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지난 3월 3일 미국 위스콘신 대법원에서 현대차에게 시트 결함으로 인한 항소를 기각하고 피해자에게 500억 원을 배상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피해자는 엘란트라 한국명 아반떼를 운행하던 중 후방 충돌 사고를 당한 뒤 헤드레스트 프레임 충격으로 목 아래가 마비되었는데요. 저는 이 기사에 대해서 2020년 9월 16일, 2021년 5월 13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영상으로 다뤘습니다. 그리고 불과 얼마 전인 2023년 3월 3일 3,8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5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피해자에게 보상하라는 판결이 난 것이죠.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이게 대법원 판결이기 때문에 이제는 항소할 수 없다는 것이죠. 물론 저는 미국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대법원 판결이라도 예외적으로 항소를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대차에게 있어서 이번 결정은 약 3년에 걸쳐서 항소를 이어왔지만 돌아온 건 항소를 위해 투입된 비용뿐만 아니라 3년 동안 환율이 높아져서 더 큰 부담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죠. 환율이 2020년 9월에는 1174원, 2021년 5월에는 1138원이었는데 지금은 1307원으로 많이 올랐죠. 3,800만 달러를 기준하면 한국 돈으로는 60억에서 70억을 더 내는 겁니다. 게다가 위스콘신이라는 하나의 주에서 대법원 보상 판결이 나게 되고 만약 결국 보상금을 지급하게 된다면 또 누군가에게는 부품의 결함을 인정하는 의미로 비춰질 수도 있는 게 이것 또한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미 엘란트라는 북미 전역에 최소 수십만 대 넘게 판매되었는데 이번 판결로 인해서 이 차량들에 대해서 리콜 명령이 내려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 측 변호인은 엘란트라 2011년식부터 헤드레스트 파이프 설계가 달라졌고 이로 인해 약 7달러의 원가 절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피해자의 사고 이후에 2017년부터 개선품을 적용했다는 다소 억지스러운 주장을 펼쳐왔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은 최근에 이런 개선된 디자인은 상위 등급의 차량에는 이전부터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피해자가 제조사로 하여금 안전하게 만들지 못했다고 무턱대고 주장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안전에 대한 인식이 더 높아지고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이나 사망률을 줄이기 위해 낮은 등급의 차량에도 더 높은 수준의 안전설계가 적용되는 거니까요. 만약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후방 충돌로 인해서 운전자가 피해를 입었다면 충돌을 일으킨 후방 차량 운전자에게 안전거리 미준수에 대한 책임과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것이 당연할 텐데 오히려 제조사의 부품 설계에 대해서 엔지니어 계통 전문가가 아닌 변호사와 개인 소비자가 제조사로 하여금 설계가 잘못되었다고 판단하고 보상금을 요구하고 있죠.
그런 점에서 보면 참 미국에서 자동차 제조와 판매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조 그리고 상품성에 대한 관점에서 보면 그 누구도 제네시스와 현대차가 동일한 체급의 차량으로 볼 때 안전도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제네시스가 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설계되었을 거라고 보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더 좋은 차, 안전한 차를 위해서 기술개발 투자 비용 그리고 실질적으로 안전한 차로 거듭나기 위해 추가되는 부품의 설계 비용, 공정 관리 비용 등을 따져본다면 당연히 더 비싼 차가 좋은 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엘란트라가 마냥 튼튼하지 않은 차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각 국가가 요구하는 안전도에 맞춰서 설계가 되고 경쟁사 대비 더 높은 안전도를 가지기 위해 추가적인 투자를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후방 충돌이 가해졌을 때 정말 아반떼만 이렇게 문제가 나는 것일까 하는 점에서 봤을 때 당시에 나왔던 경쟁사들의 차와도 후방 충돌에 의한 변형 이런 부분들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해야 피해자가 요구하고 판단하는 부분이 다소 과하고 억지스럽다는 판정으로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현대차는 이번 위스콘신주 대법원 판결로 인해 피해자에게 3,800만 달러, 우리 돈 500억 원이라는 상당한 피해 보상금을 지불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큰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비중 있게 다루는 기사가 없는 게 한편으론 신기하기도 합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을 보면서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2년 전에 인정하고 보상금을 지불했다면 환율로 인한 60억 원의 차이 그리고 계속 지연되어 오면서 소송에 들어간 비용을 아낄 수 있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관련 해외 뉴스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예정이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와 관련한 추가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